자, 오늘 할 게임은 뭐 그렇게들 사람들이 했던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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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던 매드파더. 가봐야겠구만. 달빛이 아주 푸르른 그런 밤이구만. 셀레드 일루전. <clears throat> 목 상태가 좋지 않군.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독일 북부 산악지대 트레비스가 라고 요렇게 대사집에 써있네요. 아빠. 아빠 아직도 있어? 아빠! 아야, 이곳에 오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 미안해요. 근데 저기 혼자 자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야. 괜찮아. 넌 혼자가 아니야. 내 곁에 언제나 돌아가신 엄마가 붙어있지. 엄마는 언제라도 아야를 지켜봐주고 있어. 그러니까 안심하고 자빠져 자. 알았지? 응. 알았어요. 착하네. 아빠, 내일은... 그래, 내일은 엄마의 일주기지. 내일 둘이서 성묘라도 가자고. 그래요. 자, 빨리 침대로 돌아가서 자렴. 아빠도 이따가 갈 테니까. <clears throat> 알았죠요. 멈춰요. 싫어요. 살려줘요. 아파. 레일레이스님 어서오세요. 나는 아빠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제 아버지는 과학자였죠. 연구를 너무 좋아해서 언제나 지하의 연구실에 틀어박혀 있어요. 그 연구실에서 언제나 들려오는 동물이나 인간의 비명. 어린 저라도 아버지가 하고 있는 일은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보려고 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모른다. 아무것도 틀지 않았다. 계속 모른 척 해왔어요. 나는 아버지를 정말로 좋아하니까요. 사실 제가 알고 있는 아버지의 비밀은 그뿐만이 아니지요. 아버지는 어머니와 제가 없는 장소에서 조수인 그 사람과 귀중한 샘플을 얻었구만. 남은 소재는 제가 전부 처리하겠어요. 그런 건 나중에 해도 돼. 이리 와 말이야. 교수님! 교수님! 그녀는 우리들의 관계를 눈치채고 있어요. 뭐 문제없어. 하지만 전 그녀가 그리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아이도 이제 곧 11살이야. 복잡한 정년기니까 어쩔 수 없지. 그 아이에겐 상냥하게 대해줘. 아무래도 내 딸이니까 말이야. 띵동 내가 들어간다. 자, 여러분들 오른쪽 하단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모바일은 놀랍게도 오른쪽 상단에 있지요. 12시 종이 울렸구만. 엄마! 엄마를 생각하니까 잠을 잘 수가 없게 됐어. 이어, 난 공약이 있어. 있거든. 어이, 잠겼구만. 뭐야? 엄마! 오우야! 겁나 이쁜데? 글래머 보소. 나 지금 사진을 보면 안 되는 거였어. 잠깐만. 첫 번째 책장을 조사하는 거구나. 두 번째 책장 조사. 어머, 뭔가 떨어졌구만. 빛나는 물건을 조사하자. 이건 뭐지? 잼을 얻었다. 잼은 여러가지 장소에 숨겨져 있어요. 또한 특수한 이벤트를 통해서 얻는 것도 가능하지요. 입수한 잼의 개수는 메뉴 화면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부 모으면 점점점. 자, 이렇게 하고 세 번째 책장을 조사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크 어둠의 콰르텟. 자, 그러고 곰인형을 조사하죠. 그리고 중앙의 인형을 조사.
아, 광패님 이따 봬요. 레일레이스님 바이요? <laughs> 네, 아, 공략이라기보다는 <clears throat> 대사집에 공략이 포함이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중앙 인형이, 아, 마음에 드는 인형이야. 아빠한테 받았는데 너덜너덜해졌구만. 아야, 선물을 가져왔어. 와, 인형이구만요. 아빠 고마워요. 아, 인형 예쁘구만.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액자를 조사하라 그러네요. 자, 어머님의 초상화. 아까 다 쳐읽었죠. 자, 그 다음에 옷장을 조사합니다. 이게 옷장인가? 아닌데? 자, 애완용 토끼를 조사하면 스노우볼이 생기는군요. 아니! 방에 공기가 쌀쌀해졌어. 아, 뭔가 무서운데? 침대로 돌아가야겠어. 는 개뿔, 상자를 조사하래요. 그리고 나가라고 하면 침대로 돌아가자고 얘기를 하죠. 침대로 돌아갑니다. 오야스미나사이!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야는 노래를 참 잘하는구나. 아빠, 이제 돌아봐도 돼요? 만 기다려봐. 아, 다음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좋아, 다 됐어. 어! 옷으로 만든 관이구만. 아빠, 어울려요? 물론이지. 누가 만든 건데? 내가 만든 거잖아. <laughs> 아빠 고마워요. 언제나 노래 주지 못해서 미안하구나. 아빠. No no, 괜찮아요. 오늘은 오랜만에 아빠랑 놀아서 기뻤어요. 이 친엄마가 다가오는구만.
Oh my. 이럴 수가. 오늘은 드물게 둘이서 놀고 있었구만.
엄마! 봐요, 아빠가 꽃으로 관을 만들어줬어요.
근사하구만. 정말로 잘 어울려. 오늘은 하루 종일 아빠랑 놀고 있었구만.
아, 그래서 좋았어요. 아빠, 또 놀아줄 거죠?
그래, 알았다. 이번에 엄마도 같이 셋이서 놀자꾸나. 그래, 즐겁게 놀.
엄마!
미안해. 평소에 발작이 내가. 어휴. <coughs>
당신은 몸이 약하니까 너무 무리는 하지 말아줘. 마리아에게 약을 받으러 가보는 건 어때? 약을 먹으면 조금은 괜찮아질 거야.
아니요, 약 정도는 제가 직접 얻겠어요.
엄마, 힘들어요? 괜찮으세요?
미안해, 걱정을 끼쳐서. 하지만 엄마는 괜찮아. 그러니까 걱정스러운 얼굴은 하지 말고. 아야의 웃는 얼굴이 엄마를 건강하게 해주지. 건강을 찾아줘요.
엄마! 응!
자, 이제 저녁 시간이니까 돌아가죠. 오늘은 아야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 스테이크를 만들었지.
아싸! 햄버거 스테이크라니 정말 맛있겠구만. 개간지 쩌는구만. 그치? 아빠?
<laughs> 그렇구만. 엄마 햄버거는 세계 제일이지. 물론 개구라지만.
그 당시에는 행복했다. 마리아에 대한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가족 3명이서 있던 날은 행복했었지. 하지만 엄마는 병으로 돌아가시고 말았어. 당시의 행복은 이제... 내가 진심 몰입하게 해주고 싶은데 내가 여자가 여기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방송할 때 내가 이미 작정을 하고 있었어. 여자가 나와도 나는 남자 목소리로 하겠다고. 게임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 헤드샷!
아, 근데 목소리가 목 진짜 아프다 이거. 뭐지? 지금 비명 혹시 아빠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빠가 있는 곳으로 가봐야 됐어. 라고 말하며 대사집 2번으로 넘어가죠. 저장 안 합니다. 하겠어요. 자, 저장 대사집 2집. 좋았어. 게임 소리가 좀 더 작은 것 같은데? 한 13 정도로 맞춰놓고. 자, 일단은 밖으로 나가야겠죠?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어! 뭐지? 사람 목소리인가? 어! 이? 이크! 아, 택견하시는 분인가봐요. 이크라니. 이크! 에크! 아! 어서와. 싫어. 오지마! 여기야! 누구지? 여기로 와, 빨리! 아, 저쪽에서 들려오는데? 응.
誰？
넌 누구니? 여기로 와. 누군데? 날 따라와. 자, 여기야. 싫어! 아! 싫어! 아! 누구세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네 도를 아는 겐가? 나한테 월 33,000원만 주면 자네에게 도를 깨워 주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지. 당신 누구예요? 아이쿠, 그렇게 경계하지 말아요. 저는 그냥 외판원이라고요. 외판원? 오거라고 합니다. 요즘 제가 탈모가 심해가지고 전화 한번 주세요. 1588에 모바일 모바일. 그나저나 곤란하게 됐군요. 설마 집 전체에 시체가 돌아다닐 줄은. 시체라니? 아까 그 괴물들이? 마치 그림책에서 나올 것 같은 괴물이었는데 어째서 이런 괴물이 갑자기. 저주예요. 뭐요? 당신이 본 것은 당신의 아버지에 의해서 실험대에 올려진 피실험자들의 시체. 증오를 안고서 죽어있던 자들이 저주로 인해서 이 세상에 되살아난 거죠. 당신의 아버지에 복수하려고 말이죠. 뭐요? 아빠가 위험하구만. 아빠를 구하러 가야겠어. 난 간이 크니까.
어째서죠? 당신의 아버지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여태까지 많은 인간을 실험을 통해 죽여왔는데 이것은 응보예요. 아시겠습니까? 당신도 눈치채고 있으셨을 텐데요. 그래도 그를 구하고 싶나요? 아! 이런 이런. 그녀에겐 아직 이해할 수 없는 걸지도 모르겠구만. 그들의 괴로움을. 아빠는 언제나 나를 상냥하게 대해주셨어. 나의 단 한 명뿐인 아버지한테, 그리고 엄마와 약속했는걸.
아, 이거 목소리 어떻게 해야 될까? 내 여자 목소리 좀 진지하게 내려고 그러는데 진지하게 낼 수가 없어.
잭은 붉은 꽃의
괴인으로부터 저주의 힘을 내려받아. 이게 더 집중 안 되잖아.
잭은 말했죠. 고마워, 붉은 눈의 괴인. 이걸로 녀석들에게 복수할 기회가 있었어.
저기 엄마.
어?
아빠는 언제나 밑에 방에서 뭘 하는 거야?
복잡한 일이야. 어린 놈의 새끼가 아주 그냥 껴들지 마로. 힘드니까. 너도 크면 다 알아. 그게 지금 네가 나한테 한 질문은 애가 어떻게 생기냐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물어보지 마. 힘드니까로.
아, 나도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아, 야. 야! 아무리 어떤 일이 있어도 아빠를 싫어하지 않도록 해야 돼.
엄마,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야, 아빠를 싫어하거나 하지 않을 거야.
그렇구만.
엄마는 아빠를 싫어하게 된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엄마도 뭐 아야랑 같을 수가 있지. 아빠를 겁나 좋아하기는 해.
하이, 다행이다.
아빠는 위태로운 사람이니까 둘이서 버팀목이 되어주도록 해야겠어. 알았니? 약속이야. Promise.
응?
자, 그림책을 계속해서 읽어보자고.
엄마, 아무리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아빠를 정말 좋아할 거예요. 그러니까 안심해요. 아빠를 구하러 가야겠어. 어이! 크로우박! 박명수! 왠지 세이브일 것 같았어. 좋았어. 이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게임이구만. 이상한 아저씨 어디로 갔지? 자, 옷장을 조사하죠. 첫 번째 옷장을 조사합니다. 아! 새의 시체가 들어있구만. 아! 쥐의 시체가 들어있구만. 스노우볼을 데리고 가겠습니까? 네를 선택합니다. 일로와! 한겨. 스노우볼도 아빠를 좋아하지? 스노우볼! 어디 있는 거야, 이 개놈 새끼. 잡히면은 네 놈의 모가지를 비틀어버릴 거야. 어디 갔니? 야, 눈덩이! 야, 정말 어디 있던 거야? 갑자기 없어져 버려갖고 걱정했다니까. 얘 이 개놈 새끼야. 헐! 이거 뭔가, 이 아빠가 뭔가 그런 뭔가를 만드는구만. 이런 이런 곤란한 토끼씨네. 아빠. 아야, 스노우볼에게 눈을 떼면 안 되잖니. 덕분에 부엌이 엉망진창이야. 죄송해요. 스노우볼도 참 또 마리아의 요리를 몰래 처먹으러 갔구만. 개놈 새끼 이거 아주 그냥 입을 틀어막아버리든지 해야지. 아주 그냥 입으로는 먹고 뒤로는 싸고. 아빠가 찾아준 거예요? 그래, 하는 김에 다리의 상처도 낫게 해줬지. 아빠가 낫게 해준 거구나. 잘됐네, 스노우볼. 아빠 고마워요. 스노우볼도 소중한 가족의 일원이니까 소중하게 잘 다뤄야 해.
응! 아, 이거 목 너무 아프다. 잠시만요. 나 이거 엄마 목소리 낼 때 너무 목이 아픈데? 아. 나로요? 아까 쌌다 그러던데요?
20님 어서오세요. 스노우볼을 얻었다. 토끼의 침대를 확인하라고 돼 있군요. 스노우볼의 폭신폭신한 침대. 글쎄요, 관심이 워낙에 없는지라. 좌측 침실로? 어! 아! 깜짝이야, 이 개놈 새끼. 내 딸을 돌려줘! 개쫄음. 자, 여기로 요렇게 침실로 가서 빛나는, 아, 다시 침실로 들어가라고 돼 있네요. 빛나는 물건을 조사. 서고 열쇠를 얻었다. 붉은 얼룩을 조사. 기척이 느껴진다. 서랍장을 조사하죠. 서랍장 어디 있습니까? 이게 서랍장입니까? 이거는 옷장이잖아. 이게 서랍장이야? 이건 책장이잖아. 이건 금고잖아. 닥쳐. 깜짝이야. 뭐야? 엄마의 서랍장, 책장 조사. 어려운 책들이 나열되어 있다. 꽃병을 조사하죠. 꽃병이 놓여져 있다. 이거 잠금이 걸려있다. 아무 파는 방법을 모르겠어. 그리고 복도로 이동하면서 대사집을 3번으로 바꾸네요. 주병. 졸라 귀찮다, 이거. 내가 그냥 다 붙여놓을 걸 그랬나? 왼쪽으로 이동. 네, 현관홀이죠. 소파를 조사합니다. 소파가 놓여있다. 화분을 조사합니다. 화분이 놓여져 있다. 이런 개새! 항아리가 늘어서 있다. 왼쪽으로 이동. 오른쪽 문으로 서고의 열쇠를 사용했다. 오케이. 여기에 세이브가 있네요. 뭔가 <laughs> 나올 것만 같은 기분이 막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구만. 자, 둘째 줄 우측 야, 둘째 줄이 어디야? 둘째 줄 오른쪽 책, 세 번째 책장. 이거? 이거 막혀있잖아. 그냥 하나씩 다 조사해보면 되겠지. 뭐야, 이거?
아? 이 책 그리운걸? 불꽃을 다루는 불가사의한 힘을 얻은 여자아이가 떨어지게 된 가족을 찾기 위해서 여행을 떠난 얘기였어. 방해하는 녀석은 불타버려라! 라고 말하면서 길을 막는 나쁜 적을 전부 불태워 없애버렸지. 하지만 마지막에 불가사의한 힘의 폭주해서 세상을 부셔버리고 말았던가? 결국 여자아이는 가족과 재회하지 못한 채 세상에서 혼자 남겨져 버렸어. 단 혼자만의 여자아이가. 아빠가 없으면 나도 혼자가 되겠지? 그런 건 싫어. 빨리 아빠를 구하러 가야겠구만. 이거 너무 힘들어요. 둘째 줄 중앙에 첫 번째 책장을 조사. 이거요? 자, 안에 메모가 들어있네요. 인간은 아름답다. 하지만 언젠가는 썩어버린다. 그것이 이 세상의 원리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뒤엎었다. 오랜 세월의 연구로 겨우 손에 넣은 영원의 아름다움. 죽음을 맞이해도 절대로 썩어버리는 일이 없는 몸. 살아있던 때와 변함없는 신선한 육체. 그대로 세상에 남는 그들은 영원의 아름다움을 얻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지. 첫째 줄에 우측의 세 번째 책장을 조사해라. 일기가 있다. X월 X1. 다시 한번 읽어야 되는데 못 읽었다. 아무튼 다시 읽어보면 악몽이다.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다니. 새를 죽여버렸다. 마치. 여기서부터 페이지가 찢어져 있어서 읽을 수가 없다. 라고 돼 있네요. 오케이. 야, 이건 세이브 소리가 더 무서운 것 같아. 오래된 오컬트 책이 나열돼 있다. 창문조사. 아, 이 목소리 너무 좋다. 바깥은 깜깜해. 인체 실험에 관한 자료가 있다. 어? 뭔가 끼워져 있다. 암호 메모를 습득했지. 아!
아, 야! 텔레포트라니! 아빠. 돌아가고 싶어. 엄마한테 돌아가고 싶어. 괜찮아. 엄마한테 돌려보내줄게. 전부 끝나면 말이지.
싫어. 지금 바로 돌아갈래. 엄마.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괜찮아. 잠깐 약의 효과를 시험해보려는 것뿐이야. 조금은 아플지도 모르겠지만 안심하도록 해. 분명 금방 좋아질 테니까.
싫어! 안 해! 멈춰! 안 해!
그만해. 이런 거 보고 싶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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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잘 만들었다, 정말. 아! 아파. 오, 이거 되게 잘 만들었구만. 재밌군요. 자, 이걸 읽어봅시다. 1층 통로 지하의 나무동, 현관홀의 샹들리에, 인형방의 빨간 인형, 응접실의 그림. 모르는 나라의 문자지만 옛날에 조금은 배운 적이 있었던 것 같아. 배운 자제 집안이구만. 기억해낼 수 있을까? 복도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빛나는 물건을 조사하죠. 뭔가 떨어져 있어. 펜던트를 얻었다. 복도로 나가줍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 야! 오케이, 잼을 얻었네요. 잼이 도대체 뭘까?